자, 오늘의 중요한 코인 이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오늘 암호화폐 시장은 전체적으로 눌린 상태에서 시작이 됐었죠. 자, 그 이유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 트럼프와 푸틴이 저번 주 회담을 진행했었지만 그 내용이 좀 세부화되면서 좀 부정적으로 이끌었는데, 간단히 말하자면 트럼프의 입장은 우크라이나가 영토 반환이 불가하고 그리고 나토 가입도 불가하고 그 대신에 안보는 보호해줄게 라는 입장이었는데, 푸틴은 이 정도 조건이면 종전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여기서 젤렌스키는 정치적 그리고 헌법적 민심 때문에 거부 가능성이 커진 거겠죠. 근데 의외였던 건 트럼프가 세게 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푸틴의 입장을 많이 대변해 줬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땐 푸틴도 고집이 세기 때문에 푸틴을 컨트롤하기보다는 젤렌스키를 컨트롤하는 게 더 수월했을 수도 있었던 거겠죠. 자, 아무튼 지정학 리스크가 다시 고조가 되었고, 저 오늘 정상회담이 또다시 워싱턴에서 열렸는데 일 부와 이 부 나눠서 진행이 되었었지만 중요 내용만 말씀을 좀 드리자면, 트럼프는 나토를 가입하는 대신 나토 스타일의 보장을 제안을 했지만 젤렌스키는 구체적인 보장을 요구를 했었지만 잘 안 된 것으로 보이는 걸 보면 전체적으로 합의는 큰 진전은 없었지만 삼 자 회담의 가능성을 남겼던 정상회담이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코인 관련 소식 전해드리면 솔라나에서 최근에 네트워크 속도를 개선하겠다는 업그레이드 논의가 있었는데, 자, 오늘 메인넷 테스트에서 십만 티피에스가 나왔다고 하네요. 아마 시월 달에 ETF 승인을 염두를 해두고 업그레이드를 서두르는 게 보이는 것 같았고요. 다음 소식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리플의 ETF 심사를 연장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이거는 부정적이기보다도 승인의 과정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통 한 번에 승인이 되기보다는 여러 번의 과정을 겪고 승인이 되기 때문에 시월 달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지정학적인 리스크와 그리고 통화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방향을 못 잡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실시간 뉴스를 모니터링을 해야 시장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겠죠. 자, 매일 밤 코인 증시 라이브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 누르시고 방송 참여하셔서 많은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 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